지금 구미호 캐를 한번 해보려고 부여 무녀의 집을 한번 찾아가 보고 있습니다. 여기네. 눈을 가린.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태어나자마자 신병에 걸린 아이는 살기 위해 신내림을 받아 무녀가 될 수밖에 없었다. 아이는 자신을 무녀로 만든 신을 부정하며 신에게서 벗어나기 위해 신령 연구에 몰두한다. 마침내 깨달음을 얻은 아이는 신에게서 벗어나기 위해 차원의 틈을 열고 만다. 차원의 틈을 넘어서자 무녀는 시공을 초월하는 세상의 모든 진리를 깨닫게 된다. 금기를 깨고 차원의 틈을 넘어선 무녀는 신의 노여움으로 시력을 잃고 전신이 마비된 듯 쫓겨난다. 아. 집으로 돌아왔을 때 차원의 틈에서 깨달은 세상의 진리는 모두 잊혀지고 불쌍해. 잊혀진 기억은 그녀의 무의식 속에 잠재된 채 점점 희미해져 간다. 아, 불쌍하네요, 무녀. 아, 이게 끝이야? 약간 이게 아닌데. 무녀의 가오를 눌러야 되나? 아, 네. 구미호의 탄생해야 되나? 아, 이것도 아닌데. 잠깐, 뭘 클릭해야 되지? 무엇을 클릭해야 하는 것인가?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구미호 던전. 무의식의 방으로 가래요. 무의식의 방. 무의식의 방으로 들여보내주시오. 그리고, 네. 아, 네. 우리 붕어주사님. 네, 지금. 구미호 마을로, 이 허상을 클릭해서 구미호 마을로. 오케이. 왔습니다. 왔습니다. 약간 이게 방송이 시간차가 있으니까요. 구미호 마을이다. 달빛 마을. 달빛 동굴이 저 앞에 있네요. 여기 잠깐 이거 퀘스트 공략대로 제가 하겠습니다. 지나가다가 여기 3명을 다 누르라는데 위로 올라가다가 어머, 처음 보는 얼굴인데 타지에서 오셨나 보군요. 아, 네. 한번 찾아가 봐달라고. 여기 3명을 다 클릭하래. 3금 걸었다고. 산채로 잡아버려. 아, 마을 소리가 굉장히 요사스럽죠. 대나무숲. 전설의 대나무. 무덤가야, 무덤가. 여기 좀 몇 명 계신 거. 성악령 할머니? 달빛 동굴이 있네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2차 3 중급. 인간의 냄새가 나는구나. 죽기에 찾아온 것이냐?
네, 이동할래요. 아, 초상비령서를 사용 못하네. 일단 버프를 받겠습니다. 왠지 느낌이 싸해지는 게, 아이고, 꼬리가 나타났어. 잡으면 되겠지? 잡아봐야지. 난 강해. 난 세다고. 꼬리 말. 잡았어! 괜찮은데? 쉬운데? 난 발인가 봐요. 도망가도 소용없다. 도망갈 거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제가 잘하는 거죠? 왔다 갔다. 발이 근데 이거 게이지를 어떻게 보나? 얘가 언제 죽을지 어떻게 아는 거지? 아래 돌로 숨으라고요? 돌? 돌? 여길로? 아, 여길로. 아, 근데 지금 뭐 그닥 그렇게 세 보이지 않아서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이별님 어서 오십시오. 아, 물리쳤습니다. 물리쳤어요. 발바닥 물리쳤어. 그 다음에 발바닥은 물리쳤고, 좌측 상단에 두루마리 우편에 화살표를 누르세요. 좌측 상단에 두루마리 우편에 화살표를, 아, 이걸 누르면 뭐 보이나 보다. 아, 네, 감사합니다. 보겠어. 달빛 구미호 동굴 5번째. 아, 머리를 물리치래. 그러니까, 이거 뭐야? 이거 죽는 거 아니죠? 잠깐 잘 해볼게요. 잘 해보겠습니다. 내 눈에 띄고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야? 아니, 잠깐 기다려봐. 내가 잡아줄게. 잠깐, 잠시만요. 이거 한번 해봐야지. 어? 아, 이거 지도인데? 안 나오는데요. 데미지가 안 나와. 직사기가 있다고요? 잠깐만. 아, 이거 돌을 피하라고? 아, 이거 떨어지는 돌을 지금 잘 피하고 있어요. 레이저도 지금 요 앞에서 때리니까 안 맞는데? 할만해, 할만해. 잡을 수 있어. 네, 레이저랑 돌 떨어지는 거 어떻게 보지? 돌 떨어지는 거?
돌 떨어지는 거 지켜보겠습니다. 오른쪽에서 쳐요. 오른쪽? 아유. 오! <laughs> 네, 죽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해. 미안해. 이거 어떻게 나가지? 잠깐, 성악령을 가야겠네. 마지막 골이 힘들구나. 살려주세요. 건강한 마음으로 빌거라. 살려주세요. 정성이 부족하대. 아유, 이 할머니 또. 아이고, 인생의 뜻은 압니다. 알아. 살 만큼 살았습니다. 제발. 아, 살려주셨습니다. 알트3. 아, 하루에 3번이요? 그냥 여기 혹시 계신 분들 가실 분 계시나? 혹시 구미호 잡으실 분? 아, 기회가 2번 남았다고. 이게 하루에 3번? 그러면 이 분신 얻는 거죠, 이 분신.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 분신. 이걸 봐야겠구나, 이거. 지금 2차라서. 아, 이게 좀 아쉽단 말이죠. 3차 분들한테 도움을 요청해야 될 듯. 아, 3차 분들한테. 저 2차예요. 네, 2차예요. 2차인데 어차피 풀채마라서 3차나 마찬가지인데 아까 그 피하는 것만 잘 피하면 됐는데 약간 깨실 분 혹시 없나? 구미호 잡으실 분 계신가요? 여기다 잠수야. 같이 가면 좋은데. 납치 실패, 납치 실패. 혹시 2차나 3차 구미호 분신 하실 분 계신가요? 마광사 오늘 다 했대. 저분 깨셨구나. 저분은 깨셨어. 깨신 분이야. 저 한 번만 더 혼자 가볼까요? 내가 잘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그것만 오멘 오른쪽에서 했으면은 혼자도 가능했을 것 같은데. 그쵸. 금방 하니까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고고회사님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혼자. 인간의 냄새가 나는구나. 죽기 위해 찾아온 것이다. 안 죽어, 안 죽을 거야. 이번에 안 죽을 거야. 네, 두 번째 다리에서 오케이.
오른쪽으로. 여긴 쉽죠. 아, 고작 그따위 실력으로라는 말을 하면 꼭 돌 뒤로 아까처럼 가라고. 오케이. 그 돌을 봐야겠네요. 이건 별로 아프지 않아. 어? <laughs> 아, 여기서도 죽는구나. 아니, 아까 어떻게 했겠지? 엘사님 오셨다. 안녕하세요, 엘사님. 엘사님 근데 못 들어가지 않나? 고고 에루? 아, 안녕하세요. 고고 에루, 고고 엘사님 어쩐지 <laughs> 같은 분이 하시는 것 같은 냄새가 나는 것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laughs> 돈 벌기 하나, 제 말 잘 따르세요. 아, 알겠습니다. 잘 들어야지. 말 잘 들어야지. 일단 첫 굴은 시운이 패스하고. 네. 네, 아까 안 맞았었어. 어떻게 했는지 안 맞았어. 다리에선 아래, 돌에서. 근데 사실 제가 돌에서 칠 수 있거든요. 제가 이게 원거리라서. 아, 다리에선 아래 있어야 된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아, 제가 버프 넣어드리겠습니다. 이게 그룹 버프라서. 우리 엘사님이 도와주러 오셨어. 예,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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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그 돌로 가면은 괜찮은가 봐. 근데 제가 이렇게 칠 수 있어요. 저도 원거리가 가능합니다. 진작 이렇게 할걸. 엘사 레알 바창 인생이네. 아, 바창 인생이요? 바람을 잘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중요한 거. 오케이. 우측. 우측에 끝에 있어야 된다고. 알았어, 알았어. 알려주시면 그 길로 바로 따라가겠습니다. 여기서 아까 죽었거든요. 여기서 아까 죽었습니다. 약간 버프 한번.
네, 이동할래요. 여기서 오굴이었죠. 여기 얼굴 우측 우측. 오케이, 우측. 여기 여기 알게. 오케이. 여기 있으면 안 죽나요? 아, 거기까지 안 간다. 아, 여기가 자리라고 합니다. 여러분. 공략하시는 분, 혹시 구미호 분신 혼자 잡으시는 분, 여기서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여기가 자리구나. 그러니까 자리가 있구나. 이렇게 쉽게 좀 잡는 자리가. 어? 잡았어! 구미호가 힘이 빠졌대요. 60초 고고. 힘 빠진 구미호. 양반의 계략. 오케이. 그대도 양반의 하수인인가요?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 이야기 좀 들어주세요. 인간을 해치지 않았대요. 구미호의 분신을 얻었습니다. 이거 낄 수 있, 여기 있다. 아, 저도 구미호 분신 됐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이쁘네, 이쁘네. 고마워요. 이거는 기한은 없는 건가? 일단 이쁘다, 이쁘다. 아, 네. 이쁘네, 이쁘네. 아, 이거 귀엽다, 이거. 이쁘네. 이뻐, 이뻐. 60초요? 아, 60초 좀 안 한 지 오래됐는데, 60초 조금 안 한 지 좀 지금은 이제 바람의 나라에 좀 빠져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덕분에 구미호까지 이렇게 또 했습니다. 자, 이제 마을로 귀환할게요. 마을로 저는. 엘사님을 뒤로 하고 마을로.